쉬운 성경 말씀. 신명기 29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여 모압에서 이스라엘 백성과 언약을 맺으라고 하셨습니다. 이 언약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신의 산에서 맺으신 언약과는 다른 새로 맺는 언약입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을 불러모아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은 여호와께서 이집트 땅에서 파라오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모든 땅에 하신 일들을 다 보았소. 여러분은 그큰 재앙과 표적과 기적들을 여러분의 눈으로 직접 보았어. 그러나 지금까지 여호와께서는 여러분에게 깨닫는 마음을 주지 않으셨어. 또 보는 눈과 듣는 귀를 열어주지 않으셨어. 여호와께서는 여러분을 40년 동안 광야 가운데로 인도하셨어. 그동안 여러분 몸에 걸친 옷과 신발은 닳지 않았어. 여러분은 빵도 먹지 못했고 포도주나 묵은 포도주도 마실 수 없었어. 그것은 주님께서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의 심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였소. 여러분이 이곳에 왔을 때에 헤스본왕 시온과 바산 왕 옥이 여러분과 싸우러 나왔었소. 그러나 우리는 그들을 물리쳐 이겼소. 우리는 그들의 땅을 점령해서 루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나세 지파 절반에게 주었소. 그러므로 여러분은 이 언약의 말씀을 부지런히 지키시오. 그러면 여러분이 하는 모든 일에 성공할 것이오. 오늘 여러분 모두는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모여 서 있어. 여기에는 여러분의 지도자들과 중요한 사람들, 또 장로들과 관리들, 이스라엘의 모든 남자들이 있어. 여러분의 아내와 자녀도 있고, 여러분과 함께 사는 외국인, 곧 여러분을 위해 나무를 베고, 물을 길어 오는 외국인도 여기에 있어. 오늘 여러분 모두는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와 맺는 언약에 참여하는 것이요. 여호와께서는 여러분과 언약을 맺으시는 것이요. 이 언약을 맺음으로써 여호와께서는 오늘 여러분을 여호와의 백성으로 삼으시려는 것이요. 그리고 여호와께서는 여러분의 하나님이 되시려는 것이요. 이것은 여호와께서 이미 약속하신 것이고, 여러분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것이요. 그러나 이 언약은 오늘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서 있는 여러분하고만 맺으시는 것이 아니요. 이 언약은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우리와 함께 여기에 서 있는 사람들 뿐만 아니라 앞으로 태어날 후손에게도 맺어주시는 언약이요. 여러분은 우리가 이집트 땅에서 어떻게 살았는지 알고 있어. 우리가 어떻게 여러 나라들을 지나 여기까지 왔는지 알고 있어. 여러분은 나무와 돌과 은과 금으로 만든 그들의 역겨운 우상들을 보았소 여러분 가운데 남자나 여자든지 집안이나 집하든지 그 누구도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떠나는 일이 없도록 조심하시오. 다른 나라의 신들을 섬기는 일이 없도록 하시오. 독이 있고 쓴 열매를 맺는 나무 뿌리와 같은 못된 행실이 여러분 중에 없게 하시오. 그런 사람은 이 저주의 말을 들으면서도 스스로 복을 빌면서 나는 괜찮을 것이다라고 말하며 마음을 굳힐 것이오. 그런 사람이 있다면 모두가 망할 것이오. 여호와께서는 그런 사람을 용서하지 않으실 것이요. 여호와의 분노가 활활 타는 불처럼 그에게 미칠 것이요. 이 책에 적힌 모든 저주가 그에게 미칠 것이요. 여호와께서는 그의 이름을 이 땅에서 지워버리실 것이요. 여호와께서는 그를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서 구별하여 벌을 내리실 것이요. 율법의 책에 적혀 있는 언약의 모든 저주가 그에게 닥칠 것이요. 여러분의 뒤를 이을 여러분의 자녀가 이 일을 볼 것이요. 먼 나라에서 온 외국인도 이 일을 볼 것이요. 그들은 이 땅에 닥쳐올 재앙과 질병을 볼 것이요. 그리고 이렇게 말할 것이요. 이 땅은 온통 불타는 유황과 소금뿐이다. 아무것도 심을 수 없고, 아무것도 자라지 않고, 아무것도 도단하지 않는다. 마치 여호와께서 너무 노하셔서 멸망시키셨던 소돔과 고모라 같으며, 아드마와 스보인 같다. 온 나라가 이렇게 물을 것이요. 어찌하여 여호와께서 이 땅에 이런 일을 하셨을까? 어찌하여 이렇게 분노하셨을까? 그러면 사람들이 이렇게 대답할 것이요. 이 백성이 그 조상의 하나님인 여호와와 맺은 언약, 곧 그들을 이집트에서 인도에 내실 때 맺었던 언약을 어겼기 때문이다. 그들은 가서 다른 신들을 섬겼다. 그들은 여호와께서 허락하지 않으신, 알지 못하는 신들에게 절을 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이 땅을 향해 크게 노하셨고, 이 책에 적힌 모든 저주를 그들에게 내리셨다. 여호와께서 분노하셔서 그들을 그 땅에서 쫓아내시고 다른 나라로 보내셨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된 것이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는 비밀로 하시는 일들이 있어. 그러나 어떤 일들은 우리에게 알려주셨소. 그 일들은 영원토록 우리와 우리 자손의 것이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 모든 율법의 말씀을 지켜야 하오. 신명기 30장. 내가 말한 이 모든 복과 저주가 여러분에게 일어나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여러분을 쫓아내실 모든 나라에서 이 일들이 마음에 생각나거든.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손은 여호와께 돌아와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여호와께 복종하고 내가 지금 여러분에게 명령하는 모든 것을 지키시오. 그러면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마음을 돌이키시고, 여러분을 불쌍히 여겨주실 것이요. 그리고 여러분을 보내셨던 여러 나라들로부터 여러분을 다시 모아들이실 것이요. 여러분이 땅 끝까지 쫓겨나 있다 하더라도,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곳에서도 여러분을 모아서 데려오실 것이요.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여러분의 조상이 차지했던 땅으로, 여러분을 데려오셔서 그 땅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요. 그리고 여호와께서 여러분을 잘 되게 하시고 여러분의 조상보다 더 번성하게 해주실 것이요. 또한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손에게 여호와를 섬기는 마음을 주실 것이요. 그리하여 여러분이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며 살수 있도록 하실 것이요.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여러분을 미워하고 여러분에게 못된 짓을 한 여러분의 원수들에게 이 모든 저주를 내리실 것이요. 여러분은 다시 여호와께 복종하고, 내가 오늘 여러분에게 주는 여호와의 모든 명령을 지킬 것이요. 여호와께서는 여러분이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실 것이요. 여러분은 자녀를 많이 낳을 것이며, 여러분의 짐승도 새끼를 많이 낳을 것이고, 여러분의 땅에서는 열매가 많이 맺힐 것이요. 여호와께서는 여러분을 잘 되게 하시고, 여러분의 조상들을 보시고, 기뻐하셨듯이 여러분을 보시고 기뻐하실 것이요. 그러므로 여러분은 여호와께 복종하시오. 이 율법의 책에 적혀 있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시오. 여러분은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를 따르시오. 내가 오늘 여러분에게 주는 이 명령은 여러분에게 아주 어려운 것도 아니고 너무 멀리 있는 것도 아니오. 이것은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니므로 누가 하늘에 올라가서 저 명령을 받아올 수 있을까? 그래야 우리가 듣고 지킬 수 있을 텐데 라고 말할 수 없어. 또 바다 저편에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누가 바다 저편으로 가서 저 명령을 받아올 수 있을까? 그래야 우리가 듣고 지킬 수 있을 텐데라고 말할 수도 없어. 그렇소. 그 말씀은 아주 가까운 곳에 있어. 그것은 여러분의 입과 여러분의 마음 속에 있어. 그러므로 그 말씀을 잘 지키시어. 보시오. 내가 오늘 여러분에게 생명과 복, 죽음과 멸망의 길을 내놓았소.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시오. 여호와께서 원하시는 대로 사시오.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와 율법을 지키시오. 그러면 여러분은 살고 번성할 것이오. 그리고 여러분이 들어가 차지할 땅에서 복을 내려주실 것이오. 그러나 여호와를 따르지 않고 여호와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으며 다른 신들에게 절을 하고 섬기면 내가 분명히 말하지만 여러분은 망할 것이오. 그리고 요단강을 건너가 차지할 땅에서 오래 살지 못할 것이요. 오늘 내가 하늘과 땅을 증거자로 삼고 여러분 앞에 생명과 죽음, 복과 저주를 내놓았으니 이제 생명의 길을 고르시오. 그러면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손이 살 것이요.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시오. 여호와의 음성에 순종하고 여호와 곁에서 떠나지 마시오. 여호와는 여러분의 생명이시며 여러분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겠다고 맹세하신 땅에서 여러분이 오래도록 살수 있게 하실 분이요.